I said I got this, none of this radio pop shit. I drop this, turning back the clock to rock shit. I cop it, said knock knock, I'm on this. I'm hot bitch, like a hot bitch, it's top. I lock in, I got this, radio drop this. Hot shit, just watch this, I fucking promise. Too lit, do not miss your chance to cop this. Will you capture it, or just let it slip? Oh shit, I wanna be him, cause my rap is tight. But really, they just give a fuck that I ain't black, I'm white. I'm not anyone else, man, I'm one of a kind. So sit back, relax, and listen one.
안녕하세요. 리뷰하는 남자 김정훈입니다. 어, 하이원인 것 같아요. Long turn 영상인데 한번 볼게요. 음, 잘 타세요. 어, 지금 전체적으로 스키를 잘 타시는데, 음, 자, 보면 지금, 어, 잘 타셔요. 어, 네, 자세도 좋고, 어, 폈다가 다운을 하는데 왼발이 지금, 왼발 골반이 어떻게 돼 있어요? 왼발이 계속 떨죠? 왼발이 떠는 이유가 뭐냐면 골반이 틀어져서 그래요. 그러니까 스키에 힘이 실으려면 이렇게 수직으로 힘이 들어가는 게 좋은데 그게 아니고 여기서 골반이 이렇게 틀어지거든요. 틀어지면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앉아있는 자세에서 골반을 옆으로 틀어보세요. 그러면은 반, 바깥쪽 무릎이 어떻게 되는지 아마 열릴걸요? 해보세요. 그죠? 앉아서 골반을 옆으로 이렇게 틀어버리면 무릎이 바깥으로 나가요. 그죠? 그러니까 각이 없으니까 흔들거리는 거죠. 그죠? 다운을 할 때 외향을 잡으면서 다운을 하는 느낌이에요, 지금. 그러면 여기서 틀어버리면 골반이, 무릎이 여기 있다가 틀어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무릎이 밖으로 나가죠. 그러면 이렇게 떠는 거죠. 음. 그래서 그대로 골반, 아니, 발목, 무릎, 골반, 어깨 선이 그대로 이렇게 맞아져 있는 상태에서 힘이 이렇게 전달이 된다면 전혀 엣지 각도 변하지 않고 힘도 변하지 않고 계속 힘이 들어가서 계속 탈 수가 있어요. 그런데 골반이 자, 왼쪽 턴 할 때 골반이 돌아, 돌아가 버리니까 탈탈탈탈 거리는 거죠. 이거 보세요. 탈탈탈탈탈. 그리고 다시 전환. 왼쪽 무릎 안 아프세요? 아프실걸요? 왼쪽 무릎. 왜냐면 근육이라는 게 힘이 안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떨어버리면 안에 있는 관절들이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근데 힘이 딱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돌아가면 다 보호 역할을 해줘서 전혀 관절이나 이런 데 무리가 없어요. 아마 숏 턴을 타실 때도 왼발이 떨 거예요. 음. 자, 오른발 보세요. 자, 오른발 탔을 때 어때요? 무릎의 각이나 골반이나 어깨 선이 그대로 맞아 떨어졌죠. 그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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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죠? 수직으로 딱 떨어져 가지고 힘을 싣고 있죠. 근데 왼발은 보세요.
자, 어때요? 골반. 아이고, 골반이 엉덩이가 여기 이만 나와 있죠 지금. 그죠? 골반이 이렇게 나와 있죠. 아까 전 거는 골반이 안 나와 있어요. 근데 이번 거는 골반이 나와 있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다운을 할 때 이거 보세요. 더 틀어졌죠. 그죠? 음, 이게 골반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지금 틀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왼발이 떠는 거예요. 다른 거 없어요. 왼발이 떠는 이유는 골반이 틀어져서 왼발이 떠는 거예요. 그리고 상체 포지션도 되게 좀 높아요. 상체 포지션은 좀 낮춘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어, 시합할 때 막 빕 입잖아요. 우리 이렇게 번호 빕. 이 빕을 앞사람이 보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렇다고 뭐 이렇게 그냥 접으라는 폴더처럼 접으라는 얘기가 아니라 다운을 할 때 힘이 들어갈 때 이렇게 같이 이렇게 낮아져야지 힘이 더 많이 실리고 중심이 좀 더 낮아지기 때문에 지면과 훨씬 더 가까워질 수가 있거든요. 근데 상체가 이렇게 세워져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틀어버리는 거죠. 왼발은 이렇게. 어, 왼발이 틀어버리니까 이렇게, 이렇게 떠는 거예요. 그게 아니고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힘이 실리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발목, 무릎, 골반, 어깨가 그대로 맞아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다운하면서 어떻게 돼요? 이 빕을 없앤다. 상체가 보이는 게 아니라 없, 없앤다고 생각. 좀 더 약간 좀 공격적인 자세가 나올 수 있도록. 그죠? 계속 떨죠. 무릎 아플 것 같은데. 음. 근데 오른발은 안 그래요. 이거 보세요. 그죠? 보이세요? 오른발은 이렇게 딱 맞아 떨어지잖아요. 근데 왼발은 여기 어떻게 돼 있어요? 이게 이렇게 틀어져 있죠. 그래서 이 옆에 있는 허벅지가 보인다면, 여기서 이렇게 돼 있으면 허벅지가 안 보이는 게 맞겠죠? 근데 이게 허벅지가 보인다라는 얘기는 골반이 틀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왼발이 골반이 틀어져 있는 거를 생각을 해 주셔야 돼요. 자세가, 자세도 되게 좋아요. 자세도 좋고, 음, 밸런스나 이런 거는 아주 좋아요. 아주 좋으신데 지금 상태에 지금 타시고 있는 이 모습에 있어서 좀 더 멋있고 좀 더 잘 타고 싶으신 목, 어, 게 있잖아요. 그러면 자세가 일단 너무 높잖아요. 다운하고 난 다음에 다운 해가지고 딱 카메라로 딱 찍었는데 그때 어떻게 돼 있어요? 뭐 데몬들이나 뭐 잘 타는 사람도 어떻게 돼요? 딱 약간 이렇게 좀 구부러져 있지 않나요? 이렇게. 그리고 약간 좀 공격적인 자세 이런 식으로 나와 있잖아요. 근데 지금 이렇게 보고 있잖아요, 화면을. 그죠? 어, 슬로프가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다운 했을 때 어떻게 봐야 돼요? 이렇게 낮아져 있어야죠. 그러니까 내가 배가 말리면서, 이렇게 배가 말리면서 약간 웅크려든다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자세가 낮아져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 아니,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뭐 다른 거는 크게 뭐 이상되는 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아마 왼발에 대한 스트레스가 엄청 많으실 거예요. 근데 아마 왼발에 대한 부담감이 있으신데 왼발을 오히려 어, 왼발이 잘 안 된다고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왼발을 좀 더 가볍게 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오히려 왼발이 턴하기 전에 힘이 들어가서 그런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뭔가 왼발은 자신이 없으니까 아, 피하고 싶은 약간 그런 느낌? 음. 오른발은 자신이 있으니까 정확하게 이렇게 타고 들어가는데 왼발은 자신 없으니까 어떻게 돼? 피해버리는 거죠. 골반을 틀면서. 그러니까 탈탈탈 떨리는 거예요. 딱 정렬을 시켜놓고 정확하게 왼발에 힘이 딱 실린다 생각하고 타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힙 포지션, 그러니까 중심을 좀 더 낮추게 하기 위한 뭔가 도움이 되는 거는 상체가 같이 숙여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일어나서 설명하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이게 화면이 이게 이렇게 돼 있어 갖고, 근데 아무튼 이렇게 구부러져 가지고 이렇게, 그죠? 그러면 좀 공격적인 자세가 나오지 않을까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했다가는 별로 그렇게 중심이 낮아지는 양이 많지 않기 때문에 지면하고 가까워지지가 않아요. 일단 지면이랑 가까워져야 각도 많이 쓰고, 그래야 경사 올라갔을 때도 좋고, 지금 회전 스키이신 것 같은데 좀 대회전 스키도 좀 더 자신 있게 타실 수 있는 게 그러한 각을 좀 더 많이 써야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Tight, no really, they just give a fuck that I ain't black, I'm white, I'm not anyone else, man, I'm one of a kind. So sit back, relax, and listen one.